크리스마스에 그냥 지나갈 수 없잖아요. 이벤트 준비했으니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출발! 연말이기도 하고요. 곧 새해니까 카드 많이 쓰실 텐데 당장 글씨 모양을 예쁘게는 못 써도 위아래로 요동치지만 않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당연히 줄 있는 카드가 좋겠죠. 이 줄을 바닥이라 생각하고 딱 붙여서 쓰면 도움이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이것도 어려운 분들은 차라리 이 줄을 중심선으로 활용하세요. 양꼬치처럼 글자들을 꼬챙이에 꿰는다고 생각하시면 쉽습니다. 예를 들어 마는 미음을 중간에 꿰듯이 쓰면 될 것이고요. 음 같은 글자는 모음이 중간에 딱 들어가면 너무 좋겠죠. 이런 식으로 어디가 중심인지를 생각하면서 센스 있게 이용해 보세요. 줄이 없을 때는 많이 당황하실 텐데 일단 모음을 조금 줄여서 쓰는 편이 낫습니다. 모음이 지나치게 크면 초보자분들은 기준점을 잡기 쉽지 않아요. 차라리 자음과 모음을 거의 비슷한 크기로 쓰는 게 줄 맞추기는 쉽고요. 혹시나 약간 올라가거나 내려갈 경우를 대비해서 줄 간격을 넓게 넓게 만들면서 쓰셔야 훨씬 예뻐 보입니다. 한 해 동안 여러분께 제 책이 매우 사랑받아서 이번에 전자책까지 출간하게 되었다는 소식을 전합니다. 글씨의 변화를 경험하셨다는 다양한 후기들 정말 감사드리고 전자책 출간을 기념하여 5분께 예스24 전자책 앱으로 사용 가능한 파일을 선물로 드릴까 합니다. 지금 이 영상에 댓글을 남겨주시면 자동으로 참여가 되고요. 당첨자 발표는 1월 3일에 고정 댓글과 커뮤니티를 통해 안내하겠습니다. 내년에도 여러분의 글씨 생활을 돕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따뜻한 연말 보내시고요. 새해 복도 듬뿍 받으시고요.